원장님 여기 어디예요?
아, 여기요? 고속도로?
어디 가는 고속도로예요?
영덕을 가는데 머리털 나고 처음 가봐요. 영덕을.
진짜요?
<laughs> 아니, 영덕을 내가 어떻게 가봤겠어, 영덕을.
대게에 완전 메카인데요.
그러니까 대게의 메카인데 관광을 왜 가냐고. 아, 대게 먹으러?
대게 먹으러. 네.
거기 가서 대게 먹으러? 서울도 많이 팔아. 영덕대게 중에서 질 좋은 영덕대게는 다 서울 올라옵니다. 예, 강남에 다 있어요. 예.
아니 근데 왜 이번에 영덕은 또 어떻게 가게 되신 거예요?
영덕은 이제 영덕에 나 원래 내가 이제 수술했던 우리 저기 남숙자님 사시는 영덕, 나한테 이제 게도 많이 보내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영덕에선 가면 뭐 하실 계획이세요?
질문이 아주 매우 진부하다. 뭘 잡겠지. 영덕이면 바닷가인데. 당신들 거의 생각하는 게 내가 진짜 대충 아는데 무슨 또 배를 태울 거라고? 예? 배를 태울 거고, 이제 조금 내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이제 얘네들이 지금 나를 배를 태울 것인지 뭔가 선상에서 잡을 것인지 아니면 설마 또 저번처럼 옷 갈아입히고 어디를 빠뜨릴지, 이 둘 중에 하나지. 뭐 당신들 뭐 뻔하지 않겠어?
안 가본 뭐 양양, 영덕도 가보시고 서핑도 배우시고 뭐 낚시도 하시고 텐트도 치시고 정말 새로운 경험 아니에요?
응, 예, 예. 아니, 이 사람들아, 하고 싶은 걸 하게 해줘. <laughs> 하고 싶은 거를. 기분 좋죠. 아유, 내가 언제 이런 걸 다 해봤겠어요. 서핑도 언제 해봤겠고 바닷물을 언제 먹어봤겠어요. 고맙죠, 우리 제작진들 때문에 아주 아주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솔직히 원장님의 약간 그런 선수 보호 차원에서 그렇지 할 건 많아요. 단양 같은 데 가서 패러글라이딩 한번 하면 좋고.
봐봐.
네.
내가 지금 이병도를 가잖아. 우리 이병도의 제작비는 누가 버느냐? 내가 벌어. 그러니까 이 제작비를 버는 사람이 벌 수 있는 환경은 마련해 줘야 되는 거지. 응?
근데 패러글라이딩도 안전하긴 한데
저 패러글라이딩이 뭔데? 산속에서 떨어뜨리는 거?
산에서 이렇게
미쳤구나. <laughs> 산에서. 산에서 확 날아가면서 와 소리 지르는 거. 그 사람을 이렇게 잔혹하게 이렇게 막 괴롭히는 컨셉들, 그거 옛날 방식이야. 그거 좋은 게 아니야. 사람들은 그런 거에 환멸을 느껴.
누가 하면 이렇게 돼요.
<laughs> 어?
다들 너무 즐거워하던데.
아이, 그냥. 아니,
전화 오셨다.
여보세요.
아, 원장님.
어머니, 가고 있습니다.
아, 이 폰으로 제가 문자 하나 보냈거든요.
뭔 문자를 보내?
그거 지금 먹고 저희들 작업장 주소.
작업장. 벌써 일해야 돼요?
뭐?
예?
작업장 주소? 작업을 왜?
아, 아,
내가 지금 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건 아니죠?
아니, 작업하는 게 아니고,
아, 어머니 계시는데? 예.
저를 만나야 된대.
아, 알았어. 그쪽으로 찍어 갈게요, 어머니.
여기 작업장 지금 소 지금 뭐 먹이도 줘야 되고 신랑이 하니까 이 작업장이 있거든요.
소먹이를 줘?
우리 소도 있거든. 응.
오, 소. 소 몇 마리나 있는데?
딱 문만 잠깐 들어오면 돼.
어머니, 소 몇 마리나 있어요?
소 한 20마리 가까이 돼요.
오, 오. 알았어요, 어머니. 예.
일단 보세요.
예, 알았어요. 예.
오, 소도 있대요.
<laughs>
소 가서 먹이 주면 되겠다.
먹이를 준다고?
소 여물.
에이,
소를 잡아?
똥을 치워야지.
아, 그러네.
오늘 똥 치우지 말라고 문자 좀 보내드리면 안 돼?
보청기 90에 68.
아버님 지금 신나게 똥 다 치우셨을 텐데.
어차피 내일 똥은 또 나올 테니까요.
이 새끼들 오늘 가서 내가 지사제를 먹여야겠다.
<laughs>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진짜.
뭐가요?
원장님 너무 재밌는 거.
아니 그냥 거의 다 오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래요? 난 오니까 이제 기분이 출발할 때 너무 좋다가 지금 별로 기분이 안 좋아졌는데.
어쩜 이렇게 제가 할게요.
예.
원장님 환자들은 이렇게 아이템을 다양하게 가지고 계세요? 이 병도에 딱 맞춤형 환자분들이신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겠다.
정말. 재미는 개뿔. 오, 영덕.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과연 영덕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응. 도착. 이게 어디야? 여기가, 여기네, 여기. 아, 여기 소 있고. 여기 계시네, 여기. 어머니!
그냥 눌러.
정말 잘 보세요.
여기야?
어?
여기, 어?
안녕하세요.
와, 여기야?
어? 먼 길 오시기가 힘들죠?
인상, 에?
먼 길 저는 마스크 넣어도 괜찮은데. <laughs>
나한테?
야외에서는 안
아, 안 써도 되나? 아니, 얼굴에 뭐가 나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지. 예. 여기 뭐야? 이거 다 어머니가 쓴 거예요?
예.
와, 이건 파.
대파. 아직 나가볼 때가 안 돼가지고.
아니, 그럼 이거를, 우와, 이거를 뽑아? 혼자 다?
아니, 지금은 키우는 과정.
이거는, 이것도 어머니 거고, 이거 얼마 안 된 거?
이거는 날짜, 내가 이제 한 달 좀 넘은 거.
아, 참. 주로 파네, 파.
아니, 시금치 조금 비놨는 거, 시금치 조금 비놓고, 아침으로 작업하고.
어? 어. 아, 시금치.
응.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일을 많이 하니까 무릎이 그래도 지금 어머니가 지금 어머니가 살짝 걸어보세요, 어머니. 살짝 지금 조금 그래도 잘 지금 잘 걷잖아.
아니 지금 허리가 조금 돌아와가지고
어머니 처음에 왔을 때 이게 옛날 나 저기 있던 병원에서 그때 어머니를 처음 뵀거든.
정말 못 그랬지 뭐.
씨, 진짜 완전 이랬었어, 진짜. 당신, 내가 지금 이거 안 하려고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당신 지금 나를 그냥 우습게 보지만 어머니 처음에 이러고 다녔다고. 줄기세포 알아? 줄기세포? 당신 줄기세포 아니냐고. 줄기세포라는 걸 단어를 모를 거야. 이 사람 이렇게 무식한 사람이야. 줄기세포 몰라, 이 사람.
나중에 나이가 들어가 경험을 할 날이 올 거예요.
당신 이제 줄기세포 나중에 이제 나한테 줄기세포 받는다고 막, 원장님 줄기세포 막 이럴 거야 분명히. 내가 보기에 얼마 안 남았어. 예?
아니 언젠가 살다 보면 그걸 알 날이 올 거예요.
얘 얼마 안 남았어. 예, 여기가 그거 소 아니야?
많고
와, 이게 지금 소가, 와, 나는 소를 <laughs> 처음 봐. 내 가까이서.
가까이 보기 좀 힘들죠?
내가 소를,
송아지가 한 9마리 정도 되나? 송아지가 보기에는 저도 소 정확하게 몇 마리인지 몰라요.
아니, 얘네들은 소잖아. 송아지가 뭐야?
아, 송아지가 3월달부터 낳는 송아지들이 있는데 송아지는 저쪽에 많이 있네.
예. 얘네들은 그래도 되게 좀 착하게 생겼네.
주인이 착하잖아.
그러니까 아니 원래 이렇게 순하게 생겼나? 얘 너무 순하게 생겼는데 얘
주인이 착하잖아. 저쪽으로 가보세요.
이거
송아지가 몇 마리 있을 거예요. 한번 보고 오세요.
되게 순하게 생겼다 얘들. 아이고 제 거 저기 쟤, 아, 쟤는 크기는 조그만데 쟤는 되게 못되게 생겼네.
간단하게 보다가 일단 신랑이 이걸 하고 있으니까 저는 이거 별로 크게 신경을 안 쓰거든.
얘네들이 되게 착하게 생겼는데. 여기 송아지가 있고.
한다든지
어이씨. 와. <laughs> 아니야.
원장님 할 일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응?
여기 뭐 그렇게 많기는 뭘 많아.
맞아. 바지 입었는데 풀도 뽑고
요즘에 사람이 소똥을 치우는 경우가 있어요?
트랙터.
근데 사람이 안 치우죠?
사람, 우리 같은 경우에는 트랙터를 밀면 이제 사이에 있는 똥들은 이렇게 끌어 모아줘야 정리가 되잖아. 청소가 되고.
요즘에 누가 그걸 사람이 치워.
근데 사람이 할 수도 있죠.
응, 잘 수도 있죠.
아, 날씨가 좋다.
어떻게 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
예. 밥 먹으러 가야죠, 어머니. 밥 먹고.
아, 저녁을 벌써 먹는 거예요?
에?
저녁을?
응. 저녁 안 시켜놨거든, 제가.
아, 어.
지금 몇 시인데? 지금 밥 먹을 시간이야.
6시 반이에요.
<laughs> 지금 이 사람아.
하긴 뭐 일을 시키더라도 배불리 먹여야 되니까.
<clears throat> 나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어, 지금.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왔어요.
우와, 뭐야, 이거. 초밥이야?
네, 초밥 시켰어요.
오.
아니,
소주 한잔 할라나 싶어서 해도 시켜놨어요.
소주? 소주는 하지. 당연히 해야지. 예, 먹어야지. 예.
근데 <laughs> 음주 책임 안 져요?
당연히 먹어야지. 어? 어?
음주 책임 안 져요?
어. 음주? 어저께도 먹었어. 네, 뭐 당연히 먹어야지.
조금만 먹고 가는 거는 괜찮을 거예요.
<clears throat> 소주, 맥주 먹지.
거기 가서 있다가 늦게 개하고 해서 좀 드시고.
아니, 어머니가 대게를
응. 응. 몇 마리 있다?
저기 뭐야, 몇 마리를 가져오셨대.
하이?
거기 숙소에서 먹으라고요?
오.
숙소에서 심심한데 저녁에.
아니,
심심할 때 되게 먹으면 돼요, 여기?
그건 아니, 다행히도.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는데, 굳이. 예, 그 정도까지 사람들이 아닌데. 되게 진짜, 야, 난 또 이렇게 초밥이 완전 <laughs> 좀 되게,
일식 초밥.
회가, 이게.
응. 살다 보니 참 원장님한테 술도 따라드리고 괜찮네. 저는 원장님 만난 거 행운으로 생각하고 삽니다. 지금.
저도 어머니 만난 걸 행운으로 생각하고 삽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진짜 살다 보니까
예. 예.
아, 이런 사람도 만날 수 있구나.
이게 되게, 그게,
만날 수 있구나. 아, 정말로 이 수술하기 전까지는 엄청 힘들었거든요.
어머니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 난 이제 아쉬운 게, 안 그래도 어머니가 좀만 더 이제 일이 좀 힘든 일이 아니었으면 더 좋았긴 했을 텐데, 그래서 내가 무지하게 싸웠어, 어머니하고.
제가 예,
아, 일 좀 하지 말라고 막 이러는데 어떻게 하래?
근데 안 할 수가 없지.
어떻게 하래?
예.
그냥 맨날 그 쪼개가지고 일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그냥 그것도
할 수가 없어. 그래도 건강은 좋잖아요. 건강은 좋은데.
거기다가 건강까지 안 좋으면 어떡해.
생으로 드세요.
응. 어머니 하나 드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하나 먹어. 그래. 아, 자.
윤 원장님 언제 처음 만나셨어요?
원장님을 어떻게 만났냐 하기보다가 제가 워낙에 이렇게 심하니까 제가 애기 아빠 친구분이 고향 이제 서울 사는 친구분이 고향에를 자주 와요.
애기 때?
그러니까 제가 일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나는 아프니까 그 모습을 안 보이려고 돌아서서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그분이 이렇게 보면서 되게 안타까웠던가 봐. 서울 사니까 TV를 원장님을 본 것 같아.
잠깐만, 원장님.
좀 데리고 가봐라. TV 보니까 아마 고칠 수 있을 것 같더라. 그래갖고 이제 단양 가서 이제 놀다 오면서 한번 뭐 믿어보자. 원장님 해주실라 하니까 한번 믿어보자. 사람도 젊은데 이래갖고 시도를 했는데 오히려 잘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장님이 예, 보통 병원의 의사분들은 좀 이렇게 자기 좀 뭐라 그러나 저 가게를 세우려고 좀 의시된다고 해야 되나?
저는 근데, 응.
우리 말로 좀 그런 게 있는데 처음 볼 때보다 원장 맞나?
아.
아니, 왜냐면은 너무 씩씩하고 사람들 대화도 잘해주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엄청 챙겨주셨거든. 챙겨주시고 그 원래 이게 물리치료실 같은데 원장님 잘 안 내려오시거든요. 하긴 하도 어느 병원에 다녀도 그 안 그래도 내려가면 뭐 만들었어요.
난 다 쫓아가지. 근데 처음부터 지금까지 사람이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사람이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좋은 거지.
그런 거 좋은 거예요. 응.
그게 진짜 좋은 거야.
저도 그렇잖아요.
또 자화자찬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똑같아.
또 자화자찬?
아니 진짜로 그거야. 어머니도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거고 나도 아니 좋은 거는 떠나서 그냥 좋은 거는 보면 알지만 그냥 똑같은 거 똑같은 게 그냥 좋은 거야. 그냥 그거지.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 뭐가 엄청 많네. 아니, 저는 그게 좀 의아해서 이미 뭐 다 수술 다 끝나고 잘 끝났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융숭하게 접대를 할 필요가.
아니, 그냥 오신다니까 좋았지 뭐 그냥.
술이나 먹어.
아, 원장님이 이런 데도 오실 수 있구나 싶어갖고.
번거로우시잖아.
별거 없어요. 내가 되게 바쁘면 좀 힘든데 같은데 사실상 지금 크게 안 바빠요.
당신이 생각하는 나는 인간관계에서 그렇게 얕지 않아.
내가 왠지 느낌이 내일 일 부려먹기 전에 먹이는 <laughs> 사료 먹이는
네.
아, 전혀 아니에요.
느낌인데
사료 먹이는 느낌이래.
그냥 서울에서 어설프게 일꾼 하나 내려왔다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돼요.
네, 알겠어요.
그럼 원장님 엄청 투덜대면서 다 하실 거예요.
투덜대든 말든지 내두지 뭐.
그래.
오케이.
<laughs> 역시.
왜냐면 약간 거기 우리에 있는 소 같은 느낌이 좀 살짝 좀.
<laughs> 많이 드세요, 원장님.
많이 먹어요.
먹는 건 먹는 거고 또 내일 일하는 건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은 다음 문제고.
내일은 내일 걱정하는 거야.
그죠?
내일을 왜 벌써부터 뭐 이러쿵저러쿵 걱정을 해.
야는 전복.
혹시 왜 저는 잘 안 챙겨주시고 제 잘생겼다고 저만 챙겨주는 겁니까?
앞이잖아. 앞이잖아. 거기는 건너뛰어야 돼. <laughs>
뭐 새삼스럽게 뭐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왔잖아. <laughs> 갑자기.
제가 실력이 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외모가 안 되면 실력이라도 키워야겠다. 원장님도 그런 케이스잖아요. 실력.
와, 실력?
네, 외모보단 실력.
실력이지. 실력.
근데 요즘 이상하게 자꾸 잘생겼다는 얘기를 들어서.
누가?
원장님.
누구한테?
그 블라이프 댓글에 잘생겼다는 댓글 많이 달려.
어제도 그랬잖아. 그쵸? 댓글에도 그렇고 잘생겼다고.
원장님 닮은 점을 닮았다는 얘기가 있어.
나한테?
아, 원장 가족들이 자신 거예요?
난 모르겠어.
블라이프 댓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까 그 골로 내려가셔가지고 밑에 그 차대놨는데
네. 네.
네.
거기서 이렇게 하늘 한번 쳐다봐봐요. 바다 밑에 바닷속에 뭐가 들어앉았는지 뭐 고병도 있을 거고 해삼도 있을 거고 내 생각에는
오.
그 바다 밑에?
바다 물속에 있겠지. 아무래도 바다 밖으로 나오진 않을 거잖아. 물이 담겨 있겠지. 보면은 군수 군수라고.
군소, 군소.
응, 들어봤어요.
예. 그거 물에다 끓이면 요만해지는 거.
어, 그치, 그치.
네, 맞아.
그런 것도 잡을 수 있어.
어.
뭐 물을 보다 보면은. 바다 풀잎 사이로.
물에 가서 잘 못 잡아. 아는 사람이 잡으면 되겠네.
네?
해줘요.
장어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장어만.
에?
어.
장어만 있으면 돼.
장갑 필요 없어요. 안 그러면 맨발로 들어가다 지금 발 안 시려.
어.
아, 거기 뭐 이렇게 베일 만한 건 없고요?
발 안 시려. 에?
베일 만한 거, 발.
발에 아, 그럼
발 그런 거 없어.
워낙에 발 베이는 거, 예.
괜찮네. 원장님이 상해 염려증이 있어가지고.
응?
상해 염려증이 있어서.
뭐 상해가.
내 발은 소중하다는 그런. 원장님 또 내가 소똥 치워야 되니까.
소똥 못 친다니까. 신랑이 치도를 안 놔둔다니까.
좀만 남겨놔주세요. 그냥.
20마리 중에 한 5마리 분만 남겨주세요.
네.
당신이 생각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성적이시고 훨씬 더 이렇게 일을 부지런하게 열심히 하셔.
일부러 일을 남겨주실 분이 아니다.
소는 뭐 똥은 계속 올 테니까. 기다렸다가.
어머니 여기 약국 어디 있어요?
그래갖고 뭐 주려고?
약국 없어요? 약 좀 사게.
안 주소 무슨 약?
시사제.
<laughs>
보통 못 사게 한대요. <laughs>
주사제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좀 가져오세요. 소 여물에 좀 타놓게. 누가 있니? 이거 진짜 뭐 잘 힘드네.
감사. 응.
아, 이거 저기 비싼 거 아닙니까?
엄청 비싸죠.
서울에서는 잘 없어요. 서울에서 못 드시니까 맛보시라고.
예, 엮을 걸 엮어야지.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응, 홍어에.
응, 말고 먹어도. 예, 그냥 먹어도 돼요.
아, 홍어애.
싱싱한 홍어에.
예.
애가 뭐야? 아, 그런 거?
내장 쪽에 있는 거. 근데 정말 먹기 힘든 거.
먹기 힘들겠네.
아니, 먹기 힘든 거예요.
드셔보세요, 빨리 원장님.
미쳤어.
왜요?
됐어.
아, 이게 귀한 거
아니,
당신들 고생 많이 했으니까
주셨는데.
아니,
아이, 빨리.
먹어.
그만 먹을게요, 그냥.
아니, 한 입 더 넣어주세요.
한 입 넣어주세요.
한 입 넣어주세요.
원장님 생각해서 기껏 준비하신 거를 성의가 있으시지.
예. 그러니까.
그냥 꿀꺽 삼켜봐요.
예.
제가 젓가락질을 진짜 못하는데. 꿀꺽 삼켜봐요. 구수하잖아. 왜? 삼키면 괜찮은데?
저건 진짜 못 먹어요. 여기 아니면.
아니 근데 먹을 만은 해. 그러니까 아니 내가 지금 저 모양을 내가 봐서 그렇지 모르고 했으면 아니, 뭐 냄새가 안 나는데 전혀.
뭐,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한 개 드셔보셔야 되잖아.
먹어봐, 먹어봐,
어.
세상에 가서
아니야.
빨리 먹어.
먹어봐, 먹어봐.
빨리 먹어.
전 많이 먹어봤어요.
한번 어머니
아니, 빨리 먹어.
아이, 생각외로 안 그럴걸?
한번 입에 넣어주세요. 어머니가.
전 많이 전 많이 먹어봤어요.
어머니가 넣어줘봐. 어머니가. 그래야지 먹지. 많이 먹어서 잘 먹겠네. 먹어봐.
쌈에 또 싸주신다.
아유, 아유, 어머니. 그 왜 쌈을 싸줘? 그냥 줘. 순수하게 줘 그냥. 빨리 먹어.
<laughs> 먹을.
그냥 꿀꺽 삼키면 되지.
네.
구수하다니까?
맛있지? 삼켜. 먹을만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아니, 못 먹으면 그건 안 하죠.
맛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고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어제 여기 남은 거 원장님 좀 드시고 기력 회복하셔야 돼요.
아, 보고해 맛있네.
어.
긴장 돌아갔어요?
진짜 어머님 진짜 너무 매력 있으시다.
마무리 원장님 하시죠.
맛있어? 한번 더 먹어.
원장님 덕분인데 뭐 이게 다 원장님 덕분에 지금 저희가 주시는 거지.
깻잎 싸서 드릴게. 요거는 조금 덜 좋은 거, 다리 한 마리 떨어진 거.
몇 마리예요?
나머지는 6마리인가?
6마리요? 이걸 저희한테 이 밤에 다 먹으라고요?
5마리인가?
뜯어서 먹으면 되잖아요.
예, 예.
이걸 다 못 먹으면 어떡하냐?